여러분 안녕하세요. 원봉중학교 일 학년 사회 정미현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삼 다시 이의 건조지역 주민의 생활 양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주제는 건조기후의 특징과 주민생활, 학습 목표는 건조기후의 특색을 이해한다. 그리고 건조지역 주민들의 생활 양식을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디지털 교과서 육십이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건조지역 주민들의 생활 양식에서 먼저 생각열기의 사진을 보면 건조기후 지역의 집이 나왔습니다. 평평한 지붕, 작은 창문, 흙으로 만든 집, 두꺼운 벽 등이 있는데 이런 집을 짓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바로 바깥의 열기가 집에 들어오지 못하게 창문도 작게 하고 그 다음에 비가 별로 오지 않기 때문에 지붕이 평평하고 그리고 그늘을 위해서 이렇게 집들을 붙여놓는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건조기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자, 여러분은 먼저 선생님이 여기 적어놓은 건조기후의 구분에 대해서 필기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건조기후는 크게 사막기후와 건조초원인 스텝으로 나뉩니다. 사막은 비가 일 년 내내 거의 오지 않고 스텝은 어, 조금은 더 많이 내리는 그런 지역입니다. 건조기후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비가 적게 내리고 강수량보다 증발량, 즉 물이 증발하는 양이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사막과 초원으로 나뉘는데 사막은 위도 삼십 도 부근, 우리가 전에 배웠었던 북회귀선과 남회귀선 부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사하라 사막과 같은 큰 사막이 있습니다. 또한 해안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서 수분 공급이 어려운 곳에서도 사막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막보다 강수량이 조금 더 많은 지역이지만 지역이어서 짧은 풀이 자라는 곳을 건조초원 스텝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건조기후는 낮 동안에는 강한 햇볕을 받으면서 기온이 높게 올라가는데 저녁이 되면 기온이 급격히 떨어져서 일교차, 즉 하루 중에 최고기온과 최저기온의 차이, 이 일교차가 굉장히 큽니다. 자, 세계지도에서 살펴봤을 때 사막기후는 위도 삼십 도 부근에 있다고 했죠? 이렇게 사하라 사막을 비롯한 세계적으로 큰 사막이 여기에 위치하며 인근에는 건조 초원, 스텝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은 위도별 강수량 분포인데, 어, 오른쪽으로 갈수록 비가 많이 오는 것이죠. 영도, 즉 적도 근처 열대우림 기후가 비가 가장 많이 오고 있고, 그리고 위도 삼십 도 부근에 조금 전에 살펴봤던 사막 기후 부근에는 강수량이 가장 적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주민들의 생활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아까 건조가 사막과 초원으로 나뉜다고 하는 것처럼 육십삼 페이지에서는 사막기후의 지역 주민 생활, 그 다음에 육십사 페이지에서는 초원 지역 주민들의 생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사막기후 주민들은 어떻게 살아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의식주로 나누었는데 먼저 옷은 온몸을 가리는 헐렁한 옷을 입습니다. 왜냐하면 뜨거운 열기와 모래바람을 막아주기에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집은 비가 적게 오기 때문에 지붕의 경사를 완만하게 하거나 평평하게 하고, 그리고 뜨거운 열기를 막기 위해 창문을 작게 하고 벽을 두껍게 합니다. 그리고 주로 농사 짓기가 힘들기 때문에 오아시스 주변에서 대추야자나 밀 등을 재배하며, 최근에는 관개 기술, 즉 물을 끌어와서 농사 짓는 기술을 관개 기술이라 하는데 이게 발달하면서 농경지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기후 그래프를 살펴보겠습니다. 아스완은 이집트에 있는 도시인데 막대 그래프인 강수량이 거의 보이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일 년 내내 비가 거의 오지 않는다는 것을 얘기하겠죠. 자, 아래 그림을 보시면, 사진을 보시면 여기 온몸을 감싸는 헐렁한 옷, 그 다음에 이 사막을 걷기에 편한 낙타, 그 다음에 대추 야자가 나오고, 그리고 오아시스 농업을 하는데 밑에 있는 관개농업 사진이 나왔어요. 물을 끌어와서 농사를 짓는데 이때 물길을 지하로 만드는 것이 이 지역의 특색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을 막으려는 목적일까요? 물이 날아가는 것을 막기 위한 거죠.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바로 증발이라고 합니다. 물의 증발을 위해서 수로를 지하에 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사막 주변의 초원, 즉 스텝 지역 주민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막 주변의 초원은 강수량이 사막보다는 약간 많지만 농사를 지을 정도로 충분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염소, 양 등의 가축을 기르며 물과 풀을 찾아 옮겨 다니는 유목 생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지역 주민들은 가축의 젖으로 만든 여러 가지 음식이나 고기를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하며 살기 때문에 이동식 가옥, 몽골의 이동식 가옥의 이름이 뭐죠? 그치, 아래 사진이 나올 텐데 게르입니다. 게르에서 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생활 양식은 사실은 전통적인 생활 양식이고요. 어, 큰 도시에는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축을 데리고 이동하는 것을 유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가축에서 여러 가지 옷이나 식량을 얻습니다. 기후 그래프를 살펴보시면 어, 막대 그래프가 아까 살펴본 사막보다는 조금 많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농사 짓기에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퀴즈는 타슈켄트는 어느 나라에 있는 어느 나라의 수도일까요? 자, 이것이 퀴즈입니다. 여러분 활동지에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에는 사막에서 살아남기에 관련된 내용이 나왔는데 한번 살펴보시기, 살펴보고 생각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것으로 건조 지역의 특징과 주민들의 생활 양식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